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지난번에 배웠던 거에서 이어서 운율과 반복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배웠었던 내용들 간단하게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시의 삼 요소가 있다고 배웠습니다. 우리 시의 삼 요소는요. 안 외워도 되니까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지 않을게요. 먼저 우리 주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운율이 있고요. 그리고 심상이 있습니다. 순서를 좀 바꿀까요? 자, 우리가 저번에 맨 첫 강에서 뭘 배웠냐면요. 주제를 읽는 방법을 배웠어요. 주제라는 건 결국 뭐라고? 어, 시적 화자의 정서라고. 그러면 이 시적 화자의 정서를 더 잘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사용한다? 이미지, 인상, 즉 심상을 사용한다 라고 하면서 이미지를 배웠고요. 그 이미지를 표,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한 방법으로서의 표현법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지난번에 선생님이 맨 마지막 문제 풀면서 어, 감정이입이 사용, 감정이입이라는 표현법이 사용됐다는 건 어, 결국 시적 화자의 이러한 정서를 보여주는 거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이 표현법하고 정서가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설명드렸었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운율이라는 것을 배울 건데요. 운율은요, 리, 다른 말로는 리듬이라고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시에서 좀 산문이랑 굉장히 다르다고 느끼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바로 이 운율일 겁니다. 사실요, 운율은요, 우리가 앞에서 조금 배웠었던 주제나 심상이랑은 약간 동떨어진 느낌이 있기는 해요. 그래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항상 문제에서 한 지문당 하나 이상은 출제되는 게 바로 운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잘 기억해 두셔야 되니까 오늘도 집중해서 같이 수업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우리가 이제 운율과 반복으로 한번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개념부터 기본적으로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운율이라는 건요, 뭐라고 얘기했었죠? 리듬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아, 운율 리듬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운율은요, 기본적으로 시의 음성적, 즉 소리의 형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음의 강약, 장단, 고저 또는 동음과 유음의 반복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유형은요, 크게 두 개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시 속에서 은근히 느껴지는 내재유를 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각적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외형류를 들 수 있습니다. 운율을 만드는 방법도 크게 여섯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어, 사실 운율을 만드는 방법의 가장 큰 대전제는요, 바로 반복입니다. 다만 이 중에서 무엇을 반복할지만 다른 거예요. 무려 그 무엇을 반복할지가 여섯 가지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배웠던 거기도 하고요. 그리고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라서 별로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요거는 우리 빈칸만 빠르게 쭉쭉 채워가면서 여러분들이 따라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첫 번째부터 볼게요. 첫 번째로는요, 동일 음운이나 음절을 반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즉 특정한 음, 음운인 자음과 모음을 반복할 수 있고요. 혹은 음절, 음절이라는 것은 한 글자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글자를 반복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우리 예시 같은 것들은요, 이런 것들이 있죠. 음. 빛나는 꿈, 멋진 꿈. 여기서 보면은 꿈, 꿈이라는 뭐가 음절이 반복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 의성어나 의태어를 묶어서요, 우리가 음성 상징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선생님이 지난번에 수업할 때 잠깐 알려드렸는데, 음성 상징어, 즉 의성어나 의태어는요, 전부 다 대체로 그 단어 자체가 반복이 돼요. 깡총깡총, 엉금엉금, 뭐 폴짝폴짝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의성어나 의태어를 사용하는 것도 결국 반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 은율이 만들어지고요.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예시들을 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이것도 선생님이 지난번에 수업할 때 언급했던 건데요. 구절이나 행을 이루는 특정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문장 구조를 우리가요, 어, 어려운 문학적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통사구조라고 합니다. 선생님, 통사구조 뜻이 뭐예요? 문장 구조란 뜻이에요. 똑같아요, 의미가. 그래서 그냥 말만 다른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음보를 일정하게 반복할 수도 있는데요. 이 음보라는 것은 무슨 의미인지 아래에 있는 예시 보면서 우리 선생님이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오 번은 일정한 음절에 수를 반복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일정한 음절, 그냥 꿈, 뭐뭐 하는 꿈, 뭐뭐 하는 꿈 이렇게 반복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음절 수를 반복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동일 단어나 어구를 반복할 수도 있어요. 우리 이걸 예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정한 음보의 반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것이 높이 떠서 만물을 다 비추니 밤중에 광명입니다. 미안해요. 광명이 너만 하니 또 있느냐. 보고도 말 아니하니 내 벗인가 하노라. 자, 선생님이 이렇게 줄줄줄줄 읽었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좀 읽을 때요, 천천히 읽어보면은요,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잠깐 시간 드릴 테니까 스페이스바로 멈추고 여러분들이 천천하게 한번 읽어보세요. 해봤다고 생각하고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작은 것이 높이 떠서 만물을 다 비추니 밤중에 광명이 너만 하니 또 있느냐 보고도 말 아니하니 내 벗인가 하노라. 어때요? 선생님이 말을 쉬었다 하는 구간이 생겨요. 작은 것이 높이 떠서 만물을 다 비추니 이런 식으로요. 우리가 이런 것을요, 말을 쉬어갈 때 한 걸음 걸음이 생기잖아요. 우리 걸음 걸을 때 일정한 속도로 못 걷잖아. 한 걸음 걷고 잠깐 쉬었다가 한 걸음 걷고 이렇게 걸음 걸음 걷는 것처럼 소리도 걸음 걸음 난다고 해서 우리가 이런 것을 음보라고 합니다. 소리 음자에 걸음 보자를 써서 그때 이 한 덩어리 한 덩어리 한 덩어리 한 덩어리가 보면 일정한 개수가 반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네 개, 네 개, 네 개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아, 네 번의 걸음이 계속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어때요? 운율이 느껴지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일정한 음보의 반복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거는 네 번, 네 걸음이 반복되니까 사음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해될까요? 혹시 이해가 안 되면요, 요건 선생님이 고전시가 여-, 공부할 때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그때 한 번 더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이 있는데요. 자, 보면은 여기에서 뭐뭐가 되고 싶다, 뭐뭐가 되고 싶다, 뭐뭐가 되고 싶다 라는 문장 구조가 계속 반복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일 음운이나 음절 반복 여기 보시면요. 리을, 리을, 이응이 계속 반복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응과 리을이라는 음운의 반복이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일정한 음절 수가 반복될 수 있다고 했는데요. 글자 수가 반복된다는 거죠. 한번 어떤 의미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는 걸음걸음 몇 글자예요? 일곱 글자. 노인 그 꽃을 몇 글자예요? 다섯 글자. 사뿐히 들여밟고 몇 글, 몇 번, 몇 글자? 일곱 글자. 가시옵소서 몇 글자? 다섯 글자. 어, 보니까 이거 합쳐서 일곱 글자, 다섯 글자, 여기 합쳐서 일곱 글자, 다섯 글자가 반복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아래도 볼게요. 나보기가 역겨워 일곱 글자, 가실 때는 다섯 글자, 죽어도 아니 눈물 일곱 글자, 흘리우리다 일곱 글자. 여기서도 일곱 글자, 다섯 글자, 일곱 글자, 다섯 글자 반복되네요. 그러면 이렇게 글자 수가 같다 보면 당연히 걸음의 수도 똑같이 반복이 돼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글, 그 은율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글자 수를 통해서, 어, 음의 수를 통해서 운율이 만들어진다라고 해서 음수율이라고 합니다. 동일한 시어와 십구의 반복은 여기 보면 껍데기는 가라 반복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음성상징어 사용은 우리 뒤로 넘어가서 여기 보면 출렁출렁 덜그럭 덜그럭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렁이 두 번 반복되고 덜그럭이 두 번 반복되니까 자연스럽게 음성 상징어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운율이 황-, 생겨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운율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확인했고요. 다음으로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운율은 어떤 효과를 갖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 거예요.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근데요, 사실 여러분, 어, 운율의 효과라는 건요, 그냥 말 그대로 리듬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사실 설명을 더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이 운율의 효과 부분을 선생님이 넣어둔 이유는 여러분들이 선지에서 마주칠 수 있을 만한 표현들을 정리해서 넣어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거는 외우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그냥 몇 번 읽어보면서 눈에 익혀놨다가 아, 운율이 생기면 앞에 반, 앞에서 확인했었던 그런 방법들로 운율이 생겨나면 이런 식의 선지가 같이 딸려 나올 수 있구나 라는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운율의 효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요거 얘기하기 전에 이 대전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가야 돼요. 여러분, 운율을 만들 수 있는 가장 운율을 만드는 무조건적인 방법이 뭐라고요? 어, 반복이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여섯 가지 방법은 뭐다? 무엇을 반복하느냐의 차이일 뿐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반복을 통해서 결국에는 운율이 생겨나는 건데, 이 반복을 하면은 하나 더 생겨나는 특징이 있어요. 바로 강조의 특징입니다. 당연하잖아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시의 삼 요소 설명하고 이번 주에도 시의 삼 요소 설명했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물론 암기는 안 해도 된다 했지만 그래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지난번에도 이제 의인법 배울 때 삼 강에서도 의인법 설명하고 사 강에서도 문제까지 가져와서 의인법 설명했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중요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반복을 하면요, 당연하게 강조가 됩니다. 그래서 그 강조가 되는 내용이 여기에 자세하게 운율의 효과에 설명이 돼 있을 거고요. 운율과 강조는 항상 한 세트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러면 하나씩 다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먼저 운율의 효과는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강조입니다. 특정 단어나 어구를 반복하면 그 의미를 강조할 수 있고요. 겨, 그것을 통해서 결국에는 작품의 주제를 강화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섬세한 정서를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 운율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문법에 어긋난 표현, 즉 시적 허용을 쓰기도 해요. 그러면 이를 통해서 화자의 정서가 조금 더 세심하게, 그러니까 자세하게 표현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걸 볼 수 있냐면 먼, 예, 먼 고향이란 표현이 있어요. 근데 이걸 선생님이 먼 고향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그럼 어때요? 먼 고향보다는 한 글자, 두 글자 조합보다는 두 글자, 두 글자 조합이니까 운율이 더 맞죠? 그래서 운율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먼 고향 이렇게 쓴 거잖아. 근데 그 운율을 맞추기 위해 한 건데 그러고 나니까 고향이 그냥 먼 보다 고향이 먼 게 더, 아 진짜 고향이랑 먼 느낌을 줘서 고향이 어때요? 더 그리운 것 같은 느낌을 줘요. 어때요? 화자의 정서가 더 자세해졌어요. 더 섬세해졌어요. 우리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섬세한 정서 표현이라는 건. 이해될까요? 네. 그 다음에 안정감과 통일성입니다. 자, 첫 번째로 시의 첫 연과 마지막 연을 반복할 수 있어요. 그런 걸 우리가 다른 그런 걸 우리가 머리 숫자와 꼬리비를 써서 머리와 꼬리가 상관이 있다 해서 수미상관이라고 합니다. 혹은 각 연의 끈의 끝에 후렴구를 배치하기도 하거든요. 운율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러면 형태적 안정감이나 시적 통일성을 획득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여러분, 선생님이 요거는 이따가 예시로 한번 확인을 하고 그때 자세하게 설명을 더 드리긴 할 건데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런 그림이랑 이런 그림이랑 비교를 했을 때 이거랑 이거 뭐가 더 안정적으로 보여요? 물론 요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 이게 더 안정적이죠. 끝이랑 아, 어 뭐냐 그 끝이랑 아래가 더 똑같이 생겼으니까. 그래서 수미상관하거나 후렴구를 붙여서 끝을 다 똑같이 만들어주면 그게 조금 더 형태적으로, 즉 모양적으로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통일감이 있어 보이죠. 통일감은 당연히 이것보다는 이게 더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그런 식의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리듬감과 운율감, 이건 당연한 말인데 일정한 소리의 규칙적인 반복은 리듬감을 형성을 하고요. 특별한 효과를 언급하지 않고 단순히 리듬감이나 운율감을 형성한다고 우리 선지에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요거를 조금 더 자세한 예시로 아래에 있는 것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얇은 사, 하얀 고깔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 우리 여기서 볼게요. 자, 이건요, 원래 무슨 마, 문장이에요? 얇은 사, 하얀 고깔은 이라는 문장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하얀을 하이안으로 표현했어요. 어때? 지금 보니까 글자 수가 세 글자, 두 글자, 세 글자에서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로 바뀌어서 조금 더 음절 수가 딱 맞게 됐죠. 운율이 더 잘 드러나게 됐어요. 그리고 그리고 하얀 고깔보다 하얀 고깔이라고 하면 어때요? 느낌이 좀 더 뭔가 가녀리고 그리고 좀 더 뭔가 약간 애처롭고 이런 느낌을 준단 말이야. 그래서 아하, 음절수를 의도적으로 조정하는 시적 허용을 통해서 글자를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맞추는 운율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좀 더 뭔가 가녀리고 애처롭고 이런 전통적 정서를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게 해주는구나. 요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래 살아봐야지. 너도 나도 공이 되어 어쨌든 살아봐야지. 어, 어떻게든 살아보겠다는 문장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그래서 화자의 의지를 강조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반복하면 항상 의미가 강조된다 했으니까 그 내용이 우리 아래도 똑같이 있어요. 내가 누워도 일어나고요. 누워도 일어난대요. 너가 뭔 짓을 해도 나는 일어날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계속 일어난다 라는 문장이 반복되면서 우리가 아, 지금 권력의 횡포에 맞서는 민중의 끈질긴 생명력이라는 주제의식이 강화되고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마지막인 마지막 연습인데요. 우리가 지금 보니까 어, 강호의 가리, 우리 보면 여기에서 이 몸이 소일해옴도 역구는 이셨다. 이 몸이 춥지 아니해옴도 역구는 이셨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맨 마지막에 특정 문장이 반복되는 것을 후렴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노래에서도 후렴구 있잖아요. 그래서 후렴구를 계속 붙여줌으로써 반복하니까 유사 운율이 살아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어쨌든 끝나는 모습이 똑같으니까 형태적으로 더 어때 보여요? 안정적으로 보이죠. 그래서 형태적 안정감을 주고요. 후렴구를 통해서. 그리고 시적 통일성을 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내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우리 다음으로는요, 실전 연습으로 문제 몇 개 풀어볼 건데요. 이 문제는 잠시 쉬는 시간 가졌다가 여러분들이랑 함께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배웠었던 건요, 운율이었고요. 여러분들이 좀 대표적으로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건 반복을 함으로써 운율과 강조가 함께 일어난다. 그래서 운율과 강조는 한 세트고 운율의 대전제는 언제나 반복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반복을 하는 여섯 가지의 방법 여러분들이랑 같이 배워봤고요. 그렇게 반복했을 때 일어나는 강조의 한 세트로서 우리 효과를 네 가지 살펴봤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생소하게 느껴졌을 게 바로 시적 허용이라는 섬세한 정서 표현, 그 다음에 수미상관 혹은 후렴구라는 안정감이나 통일성일 것 같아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아래에 있는 예시 한 번 더 살펴보시면서 내용 좀 잘 정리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거에 대한 내용은 우리 나머지는 우리 시, 문제를 통해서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고 오세요.